할까?
이, 일.
야, 나 아까보다 목소리 괜찮냐? 이거 마이크 위치 옮겼는데.
어, 훨씬 나아.
어, 다행이다.
<coughs> 또 둔피야?
목표 잠금 해제까지
피파라야? 좋네.
아, 근데 둔피 너무 물먹이네.
목표 잠금 해제.
그래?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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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
너가 먹냐? 내가 먹을까? 오, 미안. 그래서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.
너 왜 일로 가냐?
탄약이 부족하다. 목표 잠금 해제까지 십 초.
나이스.
적이 여기 있다.
뭐, 뭐야. 진짜, 진짜 잘한다.
나 좀 쩔었다. 그지?
보조 특전이
어.
메이컷.
해제되었습니다.
레이. 이컷이. 뭐야? 뭐야? 뭔데? 아나 있어? 왜 자꾸 미안한데?
미안, 미안, 이러는데.
<laughs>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A 거점으로
상대 한 명 없는데?
세웠어.
우리 어디?
하나 죽여.
계속 싸워. 한 놈 세웠다.
아, 예.
제발.
아, 뒤에.
목표 잠금 해제까지 십 초.
밥인데? 위에 뭐야?
야,
아, 죽였네. 어, 들어왔다 상대.
목표 잠금 해제.
뭐야, 여기 어디야? 파라 공 없나?
힘 차이 많이 나는데?
행 차이, 팀 차이.
힘 차이.
아씨, 눌. 아, 이거 이거 모르다가
주지 마봐. 주지 마봐.
내가 나를 아, 왜 안 먹어? 귀찮아, 나 가기.
승리.
와, 딜 칠백 넣고 이겼어. 레전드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그래가 너무 잘했다.
내가 우양 어그로 끌었어. <laughs> 우양 나랑 일 대일 하다가. <laughs>